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이백오십오 일차고요. 오늘은 오해를 이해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못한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죠. 혹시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의 생각을 읽어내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은 하지 않으면 되니까요. 서로 마음에 맞는 행동을 하면 돈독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다면 좋은 일만 생기지는 않을 거예요. 이것저것 생각하고 진행해야 할 일들이 지금보다 더 많이 생기게 될 테니까요. 한두 사람이 아니라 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백 사람의 생각을 모두 취합해야 하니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일을 진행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오랜 기간 준비한 자격시험에 합격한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모두 다를 수 있죠. 합격에 조용히 만족감을 느끼는 표정을 짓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크게 기뻐하면서 소리를 지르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시험의 합격 소식을 전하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겠죠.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해당하시나요? 사람들의 행동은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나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은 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사람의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요. 상대방의 생각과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일을 진행해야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어요. 서로의 생각이 다르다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이 좋죠. 이야기를 나눠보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해가 있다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하죠. 오해가 생겼다면 대화를 나눠보세요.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은 이미 이해가 되었다는 신호예요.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요. 내가 가진 생각과 의도를 설명하고 마음을 움직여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자신의 생각을 덧대는 과정을 진행을 해보는 거예요. 서로의 생각을 주고받으면서 오해를 이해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오해를 이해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